어, 우선은 저쪽에 이제 편의시설이 상당히 가까이 위치하고요. 분당 나가는 버스 정류장이 상당히 가까이 위치하고 있다는 장점이 많은 신현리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주차장 공간이 좌측으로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렇게 두 채가 지어져 있습니다. 이제 한쪽은 필로티 주차장이고요. 한쪽은 상가를 하실 것 같아요. 아직 정확하게 파악은 못했는데요. 이쪽이 이제 상가 자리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필로티 주차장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엘리베이터 있는 쪽으로 한번 가서 설명을 또 드려볼게요. 안녕하세요. 에이원 부동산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신현리 신축빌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엘리베이터가 있었고 좌측에 신발장이 이렇게 길게 있어요. 그리고 중문이 삼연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들어가시면 양쪽으로 작은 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방 모습이고요. 그리고 입구 쪽에 또 작은 방이 있어요. 이쪽 작은 방에는 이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안쪽에 이제 붙박이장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방에 이렇게 붙박이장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음, 신현리 쪽에서 이제 위치가 좋기로, 위치가 좋기로 보시면 전망도 한번 봐볼게요. 전망도 이제 막힘이 하나도 없습니다. 위치가 좋고요. 저 앞에 이제 마트나 이런 생활 편의시설 시설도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거실하고 주방이 일체형 구조입니다. 주방 쪽 보시면 디귿자 구조고요. 좌측으로는 냉장고, 김치 냉장고 자리가 있었어요. 네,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게 보시면 디귿자 구조. 신축빌라 현장이고요. 어, 이쪽에 이제 다용도실이 상당히 큽니다. 다용도실이 상당히 크고요.
저희 부동산 쪽에서 상당히 위치가 가까이 위치하는 신현리 신축빌라 현장이에요. 네, 전망이 막힘이 없고 각종 편의시설이 다 골고루 갖춰져 있고요. 예, 공용 화장실 공간입니다. 공용 화장실 공간이고요. 넉넉한 크기의 타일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안방 모습이에요. 안방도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달릴 예정이고요. 뷰도, 안방 뷰도 이제 막힘이 없습니다. 안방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있어요. 붙박이장이 이렇게 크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도 붙박이장을 하거나 화장대를 두셔도 될 공간으로 넉넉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부부욕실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음, 분당하고 가까이 위치하는 신현리 신축빌라고요. 어, 주변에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진 언덕이 하나도 없고 위치가 좋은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